다음 소식입니다. 이혜은 아나운서, 요즘 콩나물 국밥 한 그릇에 얼마인지 아시나요?
한 6,000원에서 7,000원 정도 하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보통은 그 정도 선인데 한 국밥집에서 한 명당 24,000원어치 식사를 어느 시장님이 했다고 합니다.
네, 24,000원어치 식사면 3인분 값도 넘는 것 같은데요.
네, 뿐만 아닙니다. 그 시장님은 약국에서 파는 음료를 사는데 한 달에 약 200만 원 가까이를 지출을 했다고 해요.
네, 도대체 어떤 시장님 얘기인가요?
네, 바로 우리 지역인 김제시장의 이야기입니다. 김제시장의 업무추진비 논란인데요. 시민단체로부터 고발까지 당한 전후 사정을 정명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2018년 12월 박준배 김제시장과 관계자들이 정부 세종컨벤션센터를 찾았습니다. 김제시가 찾아가는 복지서비스 분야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됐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날 박 시장의 업무 추진비 내역을 보면 세종시가 아닌 김제의 한 고깃집에서 점심값으로 42만 원을 지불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업무 추진비를 누가 쓴 것이냐. 진짜 시중에서 이야기하는 시장의 비선 조직들이 업무 추진비를 쓰는 것이냐.
시청 직원 13명과 먹은 콩나물국밥 값이 33만 원을 넘긴 경우도 있습니다. 한 명당 2만 4천 원짜리 국밥을 사 먹은 셈인데 이른바 황제 국밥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그럼 한 사람이 가봐야 뭐 다른 걸 추가 메뉴로 해본들 10,000원이 넘을 수가 없습니다. 24,000원, 19,000원 이렇게 나오는 것은 이건 허위로 썼다고밖에.
취재진은 박 시장이 취임 때부터 최근까지 사용한 업무 추진비를 좀 더 살펴봤습니다. 시장을 만나러 온 손님에게 마실 것을 제공한다며 지역 내 한 약국에서 98만 원을 썼습니다. 그런데 또 한 달도 채 안 돼 같은 명목으로 그 약국에서 무려 97만 원을 결제합니다. 박카스로 계산하면 적어도 4,000병 넘게 구입한 셈입니다. 시민단체인 열린 김제시민모임은 박 시장의 업무 추진비와 특혜 의혹이 제기되는 지원사업 등에 대해 검찰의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지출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정말로 이게 업무 추진하는데 필요하게 쓰였는가 하는 진상을 밝힐 필요가 있다는 것 때문에.
같은 시간대 새해를 맞아 기자 간담회를 연 박 시장은 고발당한 부분에 대해서는 죄송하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하지 못할 때 우리 간부님들이 저를 대신해서 다 할 수 있거든요.
시민단체는 박 시장과 함께 전직 시의장의 업무 추진비 사용도 법 위반 소지가 있다고 판단하고 업무상 횡령과 배임 등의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북의 한 사립고등학교에서 답안지 조작 의혹이 제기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전북도 경찰청은 최근 전북도 교육청이 기간제 교사 A씨를 사문서 위조와 업무 방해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해 10월 치러진 2학기 중간고사 도중 한 학생의 OMR 카드 답안지에 적힌 오답을 수정 테이프로 고쳐 정답으로 바꾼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답안지를 임의로 수정하는 과정에서 동료 교사의 도장을 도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